천구백이십삼 년 설립된 월트와 로이 디즈니 형제의 월트 디즈니는 천구백이십팔 년 미키 마우스의 탄생과 함께 시작됐어요. 최초의 장편 애니메이션 영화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는 전 세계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뒀고 천구백사십 년대 피노키오, 천구백오십 년대 신데렐라, 피터팬, 앨리스의 이상한 나라로 전성기를 누렸어요. 재미있게도 원래 미키마우스는 모티머라는 이름이었는데 월트의 아내가 너무 점잖은 이름이라며 반대해서 지금의 이름이 탄생했다고 하죠. 디즈니의 애니메이션을 모두 좋아하지만 제 최애는 피터팬이랍니다. 피터팬의 작가 베리는 어린 시절 스케이트 사고로 세상을 떠난 형제 데이비드가 있었는데 데이비드의 죽음을 크게 슬퍼했던 어머니를 위로하려고 죽은 형의 옷을 입고 그의 행동을 흉내내곤 했다고 해요. 어쩌면 피터팬은 겉보기에 네버랜드의 하늘을 자유롭게 날고 해적들과 싸우며 신나는 모험을 즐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형 데이비드가 죽지 않고 영원히 어린 모습으로 남기를 염원하는 마음에서 피터팬이 탄생한 거라고 보는 해석도 있어요. 디즈니는 안타깝게도 월트 디즈니가 천구백육십육 년 폐암으로 사망하며 회사는 잠시 어려움을 겪었지만 다음해 정글북으로 완벽하게 재기했다고 해요. 월트는 생전에 매일 아침 디즈니랜드 전체를 걸어다니며 직접 쓰레기를 줍고 시설 하나하나를 점검했는데 실제로 그가 매일 앉던 메인 스트리트의 벤치는 지금도 월트의 벤치로 보존되어 있죠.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천구백구십구 년은 디즈니의 르네상스 시기로 인어공주, 미녀와 야수, 알라딘, 토이스토리 등 수많은 성공을 거두고 라이온킹은 구억 육천만 달러, 한화로 약 일조의 애니메이션 역사상 최고 흥행을 기록, 에이비씨 방송국과 이에스피엔도 인수하며 미디어 산업도 확대했다고 하죠. 특히 미녀와 야수는 애니메이션 최초로 아카데미 작품상 후보에도 올랐고 알라딘은 아라비안 나이트의 알라딘과 요술램프에서 영감을 얻어 만들었는데 지니의 목소리 역할은 로빈 윌리엄스가 맡았고 대본의 약 칠십 퍼센트는 윌리엄스의 즉흥적인 애드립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하지만 지니 캐릭터를 상업적으로 과도하게 쓴다고 느낀 윌리엄스는 속편 알라딘 투 출연을 거부하기도 했는데 이후 디즈니는 사과의 뜻으로 피카소 진품을 선물했다고 해요. 디즈니는 이천육 년엔 픽사를 인수하고 라따뚜이, 업, 겨울왕국까지 흥행하며 최고조에 달해요. 이후 스타워즈 루카스필름, 이십일 세기 폭스 영화사, 마블까지 인수하고 디즈니 플러스를 런칭한 디즈니는 아카데미상 백삼십오 개를 수상한 명실공히 업계 리더로 자리 잡았죠.
특히 전 세계 Let It Go 열풍을 만든 겨울왕국은 애니메이션송 최초로 빌보드 탑파이브에 진입했고 전 세계 백만 건 이상의 cover song이 생기며 전 세계 합창 버전은 수억의 조회수를 달성할 정도로 대히트를 쳤죠. 재밌는 건 이디나 멘젤이 부른 Let It Go는 난 더 이상 다른 사람 눈치 안 볼 거야. 내 모습 그대로 살아갈래 라는 의미인데 단 하루 만에 만든 노래라네요. 원래 엘사는 디즈니 초안에서 냉정한 스노우 퀸의 진짜 악역이었는데 이디나가 Let It Go를 부른 뒤 디즈니 스튜디오 전체가 감동의 기립박수를 쳤고 제작진은 노래 Let It Go가 더해진 뒤 이건 악당의 노래가 아니잖아 라며 스토리 방향을 완전히 바꿔서 사랑스러운 엘사가 탄생한 거라네요. 대히트를 친 디즈니 애니메이션은 항상 애니메이션송의 대흥행이 함께했다는 특징이 있어요. 대표적으로는 디즈니 르네상스의 시작인 인어공주의 Under the Sea, 애니메이션송의 전설인 알라딘의 A Whole New World, 라이온킹의 Circle of Life, 앞서 얘기한 겨울왕국의 Let It Go 등의 애니메이션송이 대히트를 쳤죠. 라이온킹의 Circle of Life는 엘튼 존이 작곡해 화제가 된 노래로 삶과 죽음의 순환, 세대 간의 연결이라는 영원한 유산을 의미하고 있어요. 한국의 하모나이즈 팀이 남아공 여행 중 즉석에서 부른 영상은 엄청난 조회수를 달성하기도 했죠. 재밌게도 디즈니 영화에는 히든 미키라는 미키마우스 실루엣이 은밀히 숨겨져 있는데 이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시작된 애니메이터들의 전통이라고 해요. 이 전통은 애니메이터들이 서로에게 도전장을 내밀듯이 영화 속 배경, 소품, 그림자 등에 미키의 상징적인 세 개의 원을 교묘하게 숨기면서 시작됐죠. 미녀와 야수에서는 도서관 책장 구조물에, 알라딘에서는 별이 빛나는 밤하늘에, 라이온킹에서는 별자리와 바위 무늬에 미키 실루엣이 숨겨져 있는데 이 전통은 최근 실사 영화로 리메이크된 미녀와 야수, 알라딘, 라이온킹에서도 계속되고 있어요. 팬들은 히든미키 찾기를 일종의 보물찾기처럼 즐기면서 전 세계적으로 커뮤니티까지 형성되었어요. 디즈니는 나중에 이 문화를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테마파크에도 수백 개의 히든 미키를 배치해서 정기적으로 히든 미키 위치를 바꿔주며 열성 팬들이 새로운 미키를 찾는 재미를 주고 있다네요. 영화 산업에서뿐만 아니라 디즈니는 테마파크로도 유명하죠. 천구백오십오 년 캘리포니아 디즈니랜드의 성공을 시작으로 현재는 플로리다와 파리, 상하이, 도쿄에도 디즈니랜드가 있는데 연간 이백억 달러, 연간 일억 명이 방문한다고 해요. 참고로 디즈니사 전체 연매출은 약 천백억 달러로 한국 기업 연매출 이 위의 현대자동차와 비슷한 수준인데 미국 기업 매출 순위로는 백삼십 위에 불과하다고 하니 미국과의 격차가 실감나네요. 디즈니 애니메이션과 함께 자라서인지 왠지 믿음이 가는 영화사이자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인 디즈니가 또 한 번의 르네상스를 맞이하길 바래요. 끝!